여러분, 시바이누 엄청난 소식입니다. 미국의 유명 경제학자 피터 쉬프가 시바이누를 강력하게 매수해야 된다라고 말했는데요. 그는 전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유명한 비트코인 회의론자이자 금을 옹호하는 사람으로 유명했었는데 그런 그가 자신의 원칙을 완전히 뒤바꾸고 이렇게 말한 겁니다. Economist Peter Schiff urged to invest in Shiba Inu after missing Bitcoin opportunity. 비트코인을 놓친 것은 너무나도 아쉽지만 우리는 시바이누를 잡을 수 있다라면서 지금 시바이누를 저가 매수해야 된다라고 자신의 X에서 밝혔죠. 또 그는 연준의 금리 인하 이후에 가장 강력하게 상승할 코인은 단연 시바이누라면서 투자 심리가 견고해지고 있고 투자자들 사이에 강세 분위기가 퍼지면서 시바이누의 미래 성장성에 대한 낙관적인 분위기가 강력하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전했죠. 이에 세계적인 전문가들은 시바이누를 68달러, 우리 돈으로 9만원만 매수하더라도 토큰은 500만 달러의 가치가 되어 한화로 66억에 도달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오늘 시바이누의 재폭등 날짜와 소식 가장 먼저 홀더님들께 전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시작 전에 해주셔야 될 게 있죠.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우선 영상 시작 전에 한 가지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은 분들께는 너무나도 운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제가 이번 달 목표가 뭐라고 했죠? 바로 구독자 4만 명 빠르게 달성하기. 그래서 9월 신규 구독자 이벤트로 4만 명을 빠르게 달성하기 위해서 한 달간 새로 구독해주시는 우리 신규 구독자분들 중에서 100명을 추첨해서 500만 원 상당의 투자 시드 지원을 드리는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참여 방법은 너무나도 간단한데요. 제 채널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상단에 카카오톡 링크가 뜰 겁니다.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차트 공식 채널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숫자 5번을 입력해 주시고 성함과 연락처, 그리고 댓글에는 5번 구독 완료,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 핸드폰 번호 뒷번호까지 입력해 주시면 신청 완료입니다. 이렇게 하면 이벤트 조건을 충족하게 되는데요. 여러분이 당연히 의심하실 수도 있다는 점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왜 이렇게 큰 금액을 걸고 이벤트를 진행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이번 이벤트는 단순히 홍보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채널을 더욱더 성장시키기 위한 중요한 저만의 투자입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은 구독자 수도 중요하지만 그에 맞는 참여도를 바탕으로 채널을 평가하죠. 여러분이 구독을 해주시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와 댓글을 달아주시는 모든 행동이 이 채널의 노출을 크게 만들어주고 더 많은 구독자를 끌어들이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바로 여러분 한 명 한 명이 해주는 이 작은 행동들이 채널 성장에 큰 힘이 되는 것이죠. 이 작은 행동들을 하는 시간을 가치 있게 구매하기 위한 저만의 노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더군다나 이제 불장이 얼마 안 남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코인을 찾아주시는 시청자가 많아지기 전에 빠르게 채널을 성장시켜 놓으려는 생각으로 정말 파격적으로 준비했습니다. 예전에도 이벤트를 했었지만 제가 좀 적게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죠. 3월과 4월에 보시게 되면 구독자분들에게 리플 100개씩 약 10만원 정도를 드렸었는데요. 이렇게 옆에 보이는 번호들이 당첨되신 분들입니다. 그만큼 투명하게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게 진행을 했고 이번 이벤트는 더욱더 파격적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많은 구독과 참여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구독 방법 빠르게 말씀을 드릴 건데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상단에 카카오톡 링크를 클릭해 주신 다음에 차트일보 공식 채널이 뜨게 됩니다. 여기서 숫자 5번을 입력해 주시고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신 다음에 하단에 댓글창에 숫자 5번 구독 완료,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 핸드폰 번호 뒷자리까지 남겨주시게 되면 저희가 보내주신 카톡과 대조를 해서 구독 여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중간에 구독을 취소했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확인이 가능하니까요. 반드시 댓글까지 남겨주시게 되면 이벤트 참여가 완료된다라는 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100%입니다. 자, 오늘 정말 엄청난 소식이 들려와서 홀더님들께 이 내용을 좀 전달드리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미국의 경제학자죠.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금본위주의자입니다. 누구냐면 피터 쉬프라는 사람이고요. 금을 굉장히 옹호하는 사람이에요. 예전부터 금이 최고다라고 계속해서 발언을 했던 사람이고 직접 자신의 이름을 걸고 금을 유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팟캐스트라든지 유튜브를 통해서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는 유튜버예요. 방송인입니다. X의 팔로워를 보시게 되면은 벌써 100만 명이 넘어요. 100만 명이 넘는 사람이고 그만큼 세계인들하고 굉장히 많이 소통하는 경제학자예요. 얼굴도 굉장히 잘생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 상당히 인기를 끌고 있는 사람인데 이번에 시바이누에 대해서 엄청난 발언을 했어요. 자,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이코노미스트 피터 쉬프, 경제학자 피터 쉬프가 urged, 확고하게 이야기를 했다. Invest in 시바이누, 시바이누에 투자를 해야 된다고. 그리고 after missing Bitcoin opportunity, 너무나도 아쉽다라는 거예요. 비트코인을 놓쳐서 너무나도 아쉽지만 지금 이 순간에 우리는 시바이누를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여전히 남아있다라는 얘기를 자신의 X를 통해서 했습니다. 이게 왜 엄청난 이슈냐면 이 피터 쉬프라는 사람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굉장히 회의적이었어요. 막 욕을 하다시피 했습니다. 예전에도. 그리고 금하고 은하고 자, 이런 자산들과 비교를 해가면서 비트코인을 상당히 무시한 듯한 발언을 했단 말이에요. 미국의 유명 경제학자가 이러는 발언을 한다라는 건 자, 일반 사람들에게는 엄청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거죠. 결국 디지털 자산에 대한 부분들을 굉장히 회의적인 관점으로 봤었는데 지금 이번에 자신의 발언을 완전하게 다 뒤집어 버렸어요. 자, 뭐라고 얘기했는지 한번 디테일한 부분을 살펴보도록 할 텐데, 자, 우리가 보통 이러한 식료품들, 우유나 뭐 빵 같은 이러한 식료품들, 사람이 먹는 음식 같은 경우에는 금으로 사고 팔 수가 없죠. 금으로 사고 팔 수가 없지만 시바이누를 통해서는 향후에 직접 통화처럼 매매가 가능할 것이다라는 얘기를 했고요. 금이 수세기 동안 통화로서 엄청나게 많이 사용이 됐지만 일상적인 거래에서는 사실상 적용되는 게 제한적이다라는 말을 했어요. 그리고 암호화폐가 이 사용성하고 가치 창출의 면에서 잠재력이 더 크다. 그렇기 때문에 미래의 디지털 통화는 결국 뭐다? 암호화폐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발언을 정말 대놓고 한 겁니다. 지금까지 금이 최고다라고 말했던 사람이 갑자기 암호화폐에 대해서 입장을 바꾸면서 추가적으로 시바이누에 대한 얘기까지 하니까 지금 분위기가 굉장히 달아오르고 있어요. X에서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놀라워하고 있는 모습들이 나타나주고 있고요. 피터 시프는 추가적으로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지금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는 게 결국 우리 홀더님들도 아시는 것처럼 연준이 지난주에 무려 4년 만에 처음으로 금리 인하를 발표했어요. 50 basis point를 인하 발표했는데, 자, 이게 시장에 엄청나게 충격을 준 것을 기억을 하실 겁니다. 시장이 먼저 마이너스 폭락이 나와줬고 이게 결국에는 금리 인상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나온 거죠. 근데 이제는 인하가 확정이 되면서 점차적으로 어떻게 된다? 시장이 다시 한번 돌아서주고 있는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고, 이번에 50 basis point를 인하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인하에 대한 부분들이 발표가 될 거예요. 이러한 부분들이 발표가 되면서 알트코인들이 점차적으로 강세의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밈코인 같은 경우에는 거의 모든 지표를 보시게 되면은 이전의 최저치에서 급등이 나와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피터 시프도 이 부분에 대해서 말을 하면서 시바이누가 몇 주 동안에 굉장한 고래들의 매집이 나타나고 있고, 이 침묵을 깨고 지금까지의 하락세를 깨고 나서 강력한 반등의 지지라인이 나와줄 것이다라는 얘기를 지금 한 겁니다. 시바이누가 지금 저점에서 엄청난 매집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요? 중요 지표를 보시면 알 수 있죠. 과거에서도 보시게 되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시바이누의 소셜 커뮤니티에 참여를 하고 있는지가 우리가 급등의 근거로 봤었습니다. 근데 지금도 다시 한번 243만 명에 도달을 해준 상태예요. 그 말이 무슨 뜻이냐면 8월 이후에, 8월 중순 이후에 지금 최고치의 커뮤니티가 이루어지고 있고, 자, 과거에 우리가 2024년 초에도 급등이 한번 세게 나와줬을 때, 대시세가 나와줬을 때, 이때도 중요한 시그널 중에 하나를 보시게 되면 이 암호화폐가 성장을 하면서 추진력과 커뮤니티 참여가 계속적으로 증가를 했단 말이에요. 이 말뜻은 결국 투자자들의 심리가 지금 계속해서 변화를 하고 있다는 것이고요. 지표가 낙관주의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동안에는 불안한 심리들이 강했다라고 한다면 이제부터는 다시 한번 낙관주의와 강세 분위기가 커지고 있는 상태라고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분위기가 계속해서 급변을 해가니까 이 최고 거래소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500만, 1000만, 3000만 이렇게 시바이누의 토큰을 가지고 있었을 때, 가지고 있는 만큼 1달러가 됐을 때 얼마가 될 것인가. 자, 이런 얘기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자, 제가 우리 홀더님들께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죠. 100만 장자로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를 계속적으로 드렸는데, 지금 시바이누 500만 개만 가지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68달러입니다. 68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게 되면 9만원 정도예요. 9만원 정도를 가지고 있었을 때 이게 얼마가 된다라는 거예요? 66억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1달러로 도달했을 때 이 500만 개 토큰이 500만 달러가 되기 때문에 하나로 66억의 가치까지 도달할 수 있다라는, 자, 이러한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요. 자, 차트상에서도 이러한 분위기들이 확실하게 나와주고 있죠. 제가 우리 홀더님들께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구간이 바로 이 구간입니다. 뭐가 많다라고 말씀드렸죠? 악성 매물들이 가장 많은 1차 구간이에요. 이 구간을 강력하게 돌파를 해줬을 때는 추가적인 엄청난 대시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바닥 구간에서 계속적으로 매수 신호가 나와준다라는 건 뭐라고 했죠?
고래들의 활동이 계속해서 증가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고래들이 매수하는 신호입니다. 우리 홀더님들, 요거를 제가 데이터로 바꿔놓은 거기 때문에 이거는 반드시 깔아놓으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가 나오게 되는데 이 데이터대로 우리가 반드시 보면서 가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고요. 매도 신호가 나왔을 때는 비중을 또 축소하면서 다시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는 비중을 담자라는 이야기를 드렸고요. 지금 계속해서 이 윗상단을 치는 신호들이 나와주고 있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한번 꺾이고 나서 흐름이 꺾이고 나서 다시 한번 되돌림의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이번에는 이러한 패턴 한번 완전히 꺾이는 게 아니라 이 중간쯤에서 한번 다시 잡아주고 나서 이렇게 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여요. 그렇다라는 건 지금까지의 이 하락 추세들, 지금까지 밀려왔었던 하락 추세들을 다시 한번 돌려주면서 본격적으로 고래들이 폭등시키는 구간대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대 0.00002달러죠. 자, 이 구간대를 우리가 유심하게 보면서 여기를 돌파시켰을 때는 어떻게 된다? 쉬지 않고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요. 언제처럼 2024년 초처럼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한 번에 계속해서 장대 양봉들이 나오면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전까지만 우리가 매집을 해야 되는 구간은 지금 매수 신호가 지속적으로 나와주는 이 하단 구간이에요. 이 하단 구간에서 계속해서 모아가서 제가 이러한 대응에 대해서도 우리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죠. 전부 다 이 신호 깔아드려서 매일매일 수익을 드리고 있고, 동시에 대응에 대한 부분 그리고 비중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홀더님들께서 지금 얼마 정도를 가지고 있으신지 이러한 부분에 따라서 전부 다 대응이 달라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제는 본격적으로 상승의 시기가 다가왔기 때문에 이러한 저점 구간에서 계속적으로 모아가면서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기를 돌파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본격적으로 매도를 하지 말고 이 시세를 보면서 최고가에서 매도를 할 수 있도록, 자, 보시게 되면 정확하게 이때도 비슷한 신호들이 나왔어요. 갑작스럽게 상승이 이렇게 나왔죠. 거래량이 터지면서 400% 넘는 상승이 나오고, 우리는 이 고점 구간대에서 매도로서 대응을 했습니다. 매도로서 대응하고 그 다음에 조정이 나올 때도 매수와 매도를 지속적으로 반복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시그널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이 거래량이 한 번 더 터져주면서 이 구간대에서 상승이 나오게 되는데 갑작스럽게 터져 나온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박스라인을 치고 나서 매수 신호가 나오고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폭등이 나왔죠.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매수 신호를 준 다음에 갑작스럽게 폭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계속해서 우리가 유심히 보면서 가자라고 말씀드렸고, 일봉상에서 드리는 이러한 신호들, 지금 이 시그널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말씀드렸죠? 장기 추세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장기 추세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대응하면서 길게 가져가서 한 300에서 400% 들고 가서 수익을 내는 이러한 지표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가 1시간 봉이라든지 뭐 2시간 봉이라든지 이러한 부분에서도 빠르게 빠르게 매수 신호 매도 신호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이 짧은 구간 내에서도 롱과 숏으로 계속적으로 먹을 수 있는 구간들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죠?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우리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홀더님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주말에도 우리는 계속적으로 수익을 냈죠.
자, 이렇게 포지션대로 수익을 내주시면서 알려드리는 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셀 신호가 나왔을 때는 숏 포지션 진입해서 수익을 챙겨주시고 단타로 이렇게 계속해서 좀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익을 내시게 되면 이렇게 고맙다라는 인사도 한 번씩 해주시고 19% 정도 수익을 내셨죠? 이렇게 내셨을 때는 고맙다. 제가 뭐 금전 한 푼 우리 홀더님께 요청합니까? 저는 금전을 드리는 사람이지 제가 금전을 받는 사람이 아니에요. 보시게 되면 이 공부방에서도 제가 요청드렸던 거 시드 지원 500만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지표가 지금 300만원 정도에 실질적으로 판매가 되는 거예요. 이거를 제가 9월 달에 홀더님들께 전부 다 깔아드려서 뭐를 해드리겠다라고 했죠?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직접적으로 도움을 드리겠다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달 안에 구독자 4만 명 달성, 자, 이것을 목표로 지금 계속해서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많이 도와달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영상 봐주시고 구독해주시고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게 저한테 돈을 주시는 거나 다름없어요. 왜냐하면 그만큼의 도움이 되고 힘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에 대한 제가 감사하다는 의미로 9월 달에 이 시드 지원 500만 원과 300만 원에 대한 지표를 제공해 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정말 안 받아가신 분들은 바로 받아가시고요. 추가적으로 방에 들어오셔서 지금 buy 신호, 이렇게 신호가 나올 때마다 같이 우리가 매매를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조금 어렵고 조금 더 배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공부방입니다. 공부를 같이 할 수 있는 방이기 때문에 서둘러서 들어오셔서 많은 것들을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특히나 우리 시바이누 홀더님들께서는 시바이누 대응과 더불어서 추가적으로 단타 수익 제가 반드시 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장기 수익은 물론이고 우리가 매일매일 수익을 챙겨가는 이러한 습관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지표를 받아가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상단에 링크 클릭해 주시면 공식 채널이 뜨죠. 차트일보 공식 채널에서 숫자 5번 그리고 성함과 연락처 입력해 주시고 영상 댓글에도 동일하게 5번 지표 뒤에 핸드폰 번호 뒷자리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저희가 이 프로필하고 확인을 해서 실질적으로 저희 공식 채널에 남겨주신 우리 홀더님인지 구독자님인지 확인하고 나서 핸드폰 번호 뒷자리를 보면 대조가 가능해요. 동일인지 대조가 가능하기 때문에 진짜 지표를 가져가려고 하는 이런 나쁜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보안을 지켜드리고 개인정보를 지켜드리기 위해서 진행을 하는 거예요. 저희가 편하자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 홀더님들, 구독자님들을 조금 더 도움을 드리고 좀 안전하게 더 진행을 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진행을 한다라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자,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링크 클릭해주시고 반드시 공식 채널인지 확인 한번 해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숫자 5번 그리고 성함과 연락처 그리고 영상 댓글에도 동일하게 남겨주시게 되면 저희가 대조해서 자, 우리 구독자님이 맞다라고 하시면 바로 이렇게 세팅을 좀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 보시게 되면 제가 6개월 동안 계속해서 만들다 보니까 이 수식 자체가 굉장히 디테일해요. 왜냐하면 지금 승률 자체가 97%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승률이 가능하기까지는 제가 계속적으로 이 데이터들을 만지고 수식화하는 시간들이 굉장히 오래 걸렸죠. 6개월 정도인데 우리 홀더님들께서 사용하실 때는 그냥 가져가셔가지고 요거를 붙여넣기만 하시면 됩니다. 트레이딩뷰 사용하시는 거랑 동일하게 이렇게 입력해 주시게 되면 자, 이러한 신호, 지금 보여지는 신호들이 뜬단 말이에요. 이렇게 뜨게 되는데 이 신호대로만 가져가셔서 방에서 같이 하셔도 되고 아니면 혼자서도 하실 수 있어요. 충분히. 매수 신호에 롱 포지션 가져가서 수익 내고 매도 신호에는 숏 포지션으로 수익 내고 연속적으로 수익을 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 매수 신호에 들어가고 매도 신호에 다시 수익을 내고, 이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수익을 연속적으로 내는 부분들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지표를 통해서 지금 많은 분들께서, 우리 방에서도 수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은 정말 미루지 마시고 오늘 정말로 전부 다 들어오셔서 우리가 같이 같이 파이팅해서 가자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저한테 해주실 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시청밖에 없습니다. 제가 그렇게 해주시게 되면 모든 것들, 모든 노하우들 오늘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반드시 들어오셔서 함께 해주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화요일입니다. 우리 홀더님도 화요일인데 9월달이 지금 얼마 안 남았어요. 9월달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막바지까지 전부 다 받아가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본격적으로 같이 좀 수익을 내면서 가보도록 할 거고요. 자, 오늘 영상 이렇게 마쳐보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는 제가 더욱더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